리그 경기가 예상되는데요. 자, 오늘 경기 역시 눈을 뗄 수가 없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네, 강등의 위기가 코앞까지 왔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패배하면 강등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애초에 그런 상황이 오지 않게 오늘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하죠. 지금 팬들의 응원이 엄청난데 선수들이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자, 고속 질주 한번 해보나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오,
나이스.
자, 경기 초반부터 나온 유효 슈팅. 키퍼가 빠르게 반응하면서 막아냅니다.
뭐야.
아, 이건 골키퍼의 실책이죠.
네, 패스가 아니랬죠. 골키퍼로서는 안정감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수비 침착한데요. 소유권을 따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왜 그래? 계속.
온다. 온다. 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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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킹.
자, 뒤쪽으로 뛰었습니다. 해결해야죠.
와, 나이스.
그리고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얘들 4-3-3으로 바꿔.
자, 선수들끼리 지금 눈맞춤을 했는데요.
4-3-3 원수미로 바꾸고 내가 원수미로 갈 테니까 압박 맨투맨 마킹해 다.
자, 멀리 올렸습니다. 막았습니다.
뒤에서 누르는 수비하지 말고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 골키퍼가 이겼습니다.
아, 위기
압박해.
이거 마킹 할 때는 라인 한 번에 잘 올려주세요.
상황에서도 정말 침착하네요. 대단한 선방입니다.
1대1로.
자, 동료들이 도와줘야 됩니다. 아깝습니다. 잘립니다. 터치라인 바깥으로 클리어링합니다. 스로인.
징이 너가 왼쪽이니 오른쪽이니?
저 왼쪽입니다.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
응.
아, 이거 보통 심장이 아닌데요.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고미님이 오른쪽 RCM으로 가세요. 야, 미친 듯이 압박해, 알았지? 어떻게 하나 보자.
방향 전환. 침착하게 동점 상황에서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뒷대가 받아주고, 뒷대가 받아주고.
그때 올라가지 말고 나머지 다 올라가.
네, 큰 공간을 쳤는데요. 리드골 기회가 분명 올 겁니다.
전달되기 전에 가로챕니다. 자, 빨리 처리해야죠.
압박해, 미친 듯이.
압박이 강합니다.
중앙이야, 중앙. 사이드 버리고 가.
집중이 필요해요.
저 체력 좀 채우겠습니다.
자, 지금 반칙이에요.
나이스.
자, 길게 가요. 흐름을 끊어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만들어 볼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또 한 번 소유권을 넘깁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크로스를 막아냅니다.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나이스. 아이고.
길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압박 들어옵니다. 잘 끊어냈습니다.
네, 수비 입장에서는 적절한 타이밍에 나온 적절한 수비입니다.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스털링. 왜 놀아?
떴다. 아이고, 까비.
아, 이게 막히네요.
압박하면 별거 없구나 이거. 야, 완전 끝까지 멜투에 마킹해
온다.
자, 침착한
오케이.
계속.
태클. 지금은 터치아웃 됐습니다.
알았지?
넵.
스로인입니다.
네.
어,
차단을 잘했어요.
오, 나이스.
아, 예수다.
뒷공간으로 찔렀습니다.
다 올라가.
아이고, 까비.
빨리 줘, 빨리. 아이, 빨리 빨리.
자, 바로 노리는데요. 올립니다.
오, 까비.
잘 막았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공격 차단 좋았습니다.
네, 좀 전에는 상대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에 막혔죠.
화면 튕기신 거 같네.
리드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응, 당연히 돼.
허맹님 튕겼어. 주고.
아, 아래 찔러라.
네, 공 놓칩니다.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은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나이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
자, 화이팅.
화이팅.
똑같아. 4-3-3이야.
네.
자, 무득점의 균형을 먼저 깨는 팀은 어디가 될까요?
어, 확실하게 맨투맨 마킹해줘.
후반전 시작합니다.
어?
어?
나갔네.
뭐야?